하신 그 이름 예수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이 부활로 확증되어습니다 죽었다 살아나서 하나님이 아들이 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하나님의 아들이셨는데 부활로 모든 사람에게 맞다 아멘이다 라고 하게 하신 것입니다. 부활을 경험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예수님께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부활을 경험하지 않으면 부활이 실체가 되지 않으면 예수님과 사귐이 없습니다. 이걸 성령님이 하십니다 그린 성령님과 사귀지 않는다면 예수를 알수 없는 거죠. 또한 성령은 기도하게 하십니다. 기도는 아버지의 뜻이, 아버지 일이 행해지고 이루어지는 것을 알수 있고 아버지가 계획한 것이 무엇인지를 볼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알수 없습니다. 그리고 기도함으로 이 땅에서 내가 참여하고 함께하고 이루어지는 것이 나의 능력, 나의 믿음이 아니라 그 믿음은 예수군인 것입니다. 주음의주 완성자인 예수가 내 안에 들어와서 그 믿음을 주시고, 이 시간에 지혜와 개시형을 부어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부활과 십자가가 실제가 되고 실체가 되는 이 복된 시간 되게 해주시고, 예수님이 나를 기도하게, 성령 기도하게 하시고, 예수님이 명령에 대하는 그래서 나의 아버지, 예수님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 예수님이 하나님을 바로하는이 복된 시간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아멘. 기도라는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왜 기도해야 되는가? 이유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예수님이 약속입니다. 그리고 그래야 하나님의 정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진 걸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하나님과 사귐도 지속될 수가 없고 예수님과 사귐도 지속될 수가 없고 성령님과 사귐도 지속될 수가 없어서 아버지 아들과 성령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와가 누구인지 교회가 무엇인지 교회가 누구인지 나와 교회는 왜인지 왜 교회야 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요한복음을 그러면서 이 약속대로 구해보셨습니까? 또 제가 뭘 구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러시면 지금이 바로 구해야 할 때입니다. 구하는 것들이 왜 구하는지 성령님과 사귀다 보니 배우고 계십니까? 네. 더 깊이 넓게, 크게, 높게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 시간이 더 축복이 되는 그런 시간 되길 바랍니다. 화면은 넘어가지만 꼭 읽어보시고 멈추시고 기도하면서 이 말이 무엇인지 실제가 되게 주십시오. 사실이 되고 실제가 되고 실체가 되게 주십시오. 내 아버지, 예수님의 아버지, 내 하나님 예수님의 아버지, 하나님께 구합니다. 성령님 가르쳐 주십시오. 예수님, 배우겠습니다. 고기 시간을 갖길 바랍니다. 당신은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 핏 속에서 당신의 죄들을 구체적으로 분명하고 선명하고 명확하게 들추실 때 당신은 예수 핏 속에 있는가? 아니면은 도망가 버리는가? 당신은 성령께 당신의 죄들을 들추실 때 기쁘고 행복하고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는가? 당신에게, 당신에게 부 붕이 시작되었고 하나님 영에 사로잡혀 있으며 성령님의 기독에 꼴도 하고 있는가? 이 질문에 어떻습니까? 3일 동안 또 질문합니다. 당신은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를 선물로 받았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기도의 사람으로 이미 만들어 놓으셨는가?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 자 성령으로 거듭난 자는 성령으로 인도함 받게 되어 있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걸자로 만들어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자는... 하나님께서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그 아들한테 태어나게 했습니다. 우리에게 알지도 못하고 이해하지도 못하고 하지도 못하는 기도해라 딱 던지고 알아서 해봐라 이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모든 것을 다 예비하고 준비하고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바로 아들을 아낌없이 주셨다. 이걸로 정의되고 이걸로 마침표가 되는 겁니다. 무릎으로 사는 그리스도인 사장자인데 뭐 전체는 할 수는 없었어서 하라는 것만 하고 있습니다. 어 61쪽에 보니까 어, 오늘은 자장 표적을 구하는 것, 표적을 구하는 건데 61쪽에 보니까 주님은 언제나 그런 확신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은 어, 하나님 이기는 하셨지만 온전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성령에 서이 땅에 살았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하늘 보자에서 성령으로 오셔서 성령으로 잉태하시고 성령으로 태어나고 성령으로 의해서 성령이 자라고 성령에서 금식하고 성령에서 마귀에 쫓아가고 마귀 앞과 성령에서 침례를 받고 빌 왔지만 성령을 통해서 내 사랑한 아들이다라고 하나님의 음성을 모든 자에게 듣는 자들에게 있는 자들에게 선포하시고 또 성령에서 공사회가 공정히 사회가 시작하시고, 하가셨고, 성령에서 남에 달려 죽으시고, 성령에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사시를 해서 성령으로 이어서 하늘 보좌에 올라가셨습니다. 성령으로 잉태하고 성령으로 마지막, 성령으로 시작하여 성령으로 끝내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셨다가 아버지께 약속하셨고, 예수님이 그 아버지 약속을 내가 내 대신 나의 딸처럼 보혜사가 되어주고, 변호사가 되어 친구가 되어주고, 구원이 되어주는 변호사, 보호자, 스승 꼭 보내주겠다 약속하셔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거듭난 자에게 성령 태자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게 하신 것입니다. 모든 것을 가르쳐 주겠다. 내가 이 땅에 있으면서 가르쳐 주지 못한 것도 이미 성령이 알고 계시니 가르쳐 주고, 성령은 내가 하라는 것, 나의 것을 받아서 하신다. 예수님이 하라는 것만 한다. 아버지가 하라는 것만 한다. 이게 담이 하나님의 역할과 질서이다. 하고 여러분에게 수차례 소개해 드렸습니다. 성령을 통하지 않고는 인도한 바짱은 아무것도 할수 없고 자기 욕심대로 합니다. 성령의 통치만 예수님도 자기 욕심발, 아버지 안에, 아버지 여러분, 예수님 안에 있는 것에 벗어나 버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언제 통치를 바꿔서 절대 벗어나지 않고 아버지가 하라는 말만 하고 하라는 행동만 하겠다. 이게 아버지의 명령이고 영생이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이 아버지의 생명이 예수 안에 있고 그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아버지의 생명이다. 영원한 것이다. 바로 인생의 문제이다. 인생의 문제는 하나님 명령에 이하는 것이다. 그게 영생이다. 영생의 지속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기도의 사람들은 성경에 주어진 분명한 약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임을 아는 어떤 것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로 고군분투하며 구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에는 성령께서 갑자기 하나님이 그들이 구하는 것을 허락하다는 것을 확실하게 계실 때까지 몇시간 물론이고 심지어 며칠 동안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네. 기도하게 되는 것인데 성령이 확정을 한다. 우리 안에서. 내 안에 살아계신 성령이 내 살아계신 예수님이 아버지의 계획들을 알려주시고 이것이 확신할 때까지 우리에게 기도하게 하십니다. 표적을 구합니다. 이 표적 사장에서 기도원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다사 하나님의 일들을 할 수가 없어요. 믿을 수가 없어요. 300명 가지고 군과 대적하라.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저를 알리게 적시에도 해보십시오. 어, 하나님께서 그 약속, 표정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도, 저래가 물을 묻혀가지고, 마르게 해주고, 또, 마른 양털 가지고, 어, 물 이슬을 먹, 먹게끔 해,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나에게 이런 표적이 안 일어나면, 안 일어나면 확신이 없고, 일어나면 확신이 있겠습니다. 이런 또, 어, 잘못된 하나님 요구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양털을 꼭 준비해 가지고 양털을 사신 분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어, 몇 차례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네. 꼭 수건에다가 적셔놓고 마르게 주시고, 또 마른 수건을 적시해 주시장에다. 는데안 됩니다. 그때, 예, 성령께서 아는 보직 것을 너에게 알려주고, 이 안에 예수의 부활이 표적이 되었고, 예수 추구심이 표적이 되어 당 의심하지 마. 아버지께서 나를 신뢰하라. 그 신뢰의 지속은 내 아들 끊임없는 사기. 내 아들 알아가는 것다 그래 나를 안다. 성령께만 가르침 받아라. 그러지 않고서는 모른다. 너는 의신 자체이다. 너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너는 나를 믿지 않는다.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슬피 울었습니다. 내가 얼마나 믿음이 좋은. 얼마나 그래서 이것도 강구했는 그런 헛된 꿈, 헛된 생각에 내가 자리 잡혀서 주님께서그랬습니다믿비든지한때인가니음 이렇게 성령이 확신을 줍니다. 그리고 이제 기도 응답 이 확신이 가면 행동하게 되, 행하게 됩니다. 왜 네. 이거는 경험으로밖에 알수 없어. 그래서 자 여러분에게 하나님 아버지는 누구신가 알라고 그랬더니 막연해. 그 아들 예수님을 소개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계속해서 그리고 성령을 소개했습니다. 성령님이 누구신지 이제 아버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오늘도 고린도전설장 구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셔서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친교를 가지게 하여 주셨습니다. 어떠세요? 맞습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십니까? 신뢰한 분을 성실하십니까? 그걸 어떻게 할 수가 있어요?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사귐 안에서만 알수있다 예수님과 사귐을 놓치면 알 수가 없다. 그를 부르셔서 아들과 사귀게 하세요. 그러니 예수님과 사귀지 않는다면 아버지의 계획 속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버지의 일하심에 있어요? 없어요. 자 그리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십시오. 유다서를 같이 읽봅시다 시작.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들이며 성령을 받지 못하고 본능대로 사는 자들입니다. 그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가장 거룩한 여러분의 믿음을 토로 삼아서 자기를 건축하고 성령으로 기도하십시오. 내 믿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그리고 성령으로 가르쳐준 그 믿음 안에 태워나가라는 것입니다. 누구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러지 않을 뭐여요 분열하는 사람입니다. 자, 여러분 임석현 형제를 통해서 말씀했을 때 여러분이 나하고 대립에 관계가 있다면 이미 분열이 되어 있다 분열을 일으키는 자입니다. 이 말은 성령과 사귐이 끊어졌고 예수님과 사귐이 끊어졌으며 아버지와 사귐이 끊어졌으니 그 관계하질 수가 없지요. 자 그러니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는 얘기는 사귐의 지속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만이 무엇을 알려주는지 우리의 본성, 죄의 본능대로 하고 싶어하는 것. 성령으로 받지 않는 자는 죄의 본성대로 하는 거고 성령을 받은 자인데 성령과 사귀지 않으면 죄의 본성대로 밖에 날 수밖에 없는 아주 연약왜 그래야 됩니까? 죄의 본성을 그대로 덮으시고 그대로 품으셔서 그빛 속에서 아들을 대가로 지불하고 구원하신 것이 내 죄의 본성이 없어진 게 아니라 그러니 성령의 통치를 받지 않으면 죄의 본성대로 사는 자가 되어버립니다. 그러니 성령이 죄들을 들춰줄 때 숨어버리게 되죠. 인지하지 못하게 됩니다. 예배소서. 온갖 기도와 간구로 언제나 성령 안에서 기도하십시오. 이것을 위하여 늘 깨어서 끝까지 참면서 모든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십시오. 예, 우리 교회 지체들에서 매일 매일 그리고 이 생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바랍니다. 온갖 기도와 간구로. 언제나 어디와 누구 안에서 성령 안에서 성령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하십시오라는 겁니다. 성령이 가르쳐 모뭐 성령은 모든 진리가 성령과 사귐을게 있다면 없습니다. 갈라디서 읽읍시다. 시작. 자기 육체에 씹는 사람은 육체에서 썩을 것을 거두고 성령에 씹는 사람은 성령의 영상을 거둘 것입니다. 네, 둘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둘 중에 하나. 자기가 반성하고 후회하고 뉘우치고 하는 건 자기 중심인 겁니다. 자기가 어떤 것을 보상할 수 있고 어떤 것을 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회개가 아닙니다. 이거는 죄를 들쳐 주실 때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는 게 아닙니다. 이 죄의 대가는 예수님의 크기입니다. 예수님이 지불하지 않으면 이 죄는 없어질 수가 없. 사망입니다. 오늘도 이 범죄들이 들쳐 주실 때 내가 가장 값비싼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가장 큰 용서를 받은 자입니다. 지금 용서. 내가 마음으로, 오명, 마음으로 미움을 갖고 있는 자만도 내가 가장 큰 은혜를, 이걸로 사망. 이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 용서를 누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요. 빗속에서, 아버지와 들아 빗가운데 사귀게 해주십시오. 가운데 사귀면. 아버지를 알고 성령 가르쳐 주신 대 예수님을 예수님께 직접 배워갑니다. 오늘 기도를 그대로 배우시길 바랍니다. 나는 누구인가? 교회는 누구인가? 나와 교회는 왜존재함이 얼마나 큰 가치가 있는가? 나와 교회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나와 교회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본질적으로 이 질문이 계속 일어나야 돼. 이거 깨져 버리면은 내가 왜 기도해야 되는지, 그 하나님 명령이 무엇인지, 내 존재 의 가치도 모르는, 데예수님누군지도 모르는데, 그러니 부활을 경험할 수가 없죠. 부활의 실체가 내 예수님이 주님이 아니죠. 그러니 관계자 깨버리죠? 예수님은 사김을 할 이유가 없죠? 자기를 바쁘죠? 본질적인, 가장 기본적인 질문이 항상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답이 항상 예수를 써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니까 읽어봅시다. 시작. 그래서 여러분은 생명의 군원이 되시는 주님을 죽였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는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리셨습니다. 우린 이 일의 증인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내가 죽인 예수를 살리셨습니까? 그래서 이 부활의 증인이 되었으니까 예수가 누구냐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가 누구인가가 중요하죠. 이걸 떠나버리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도 에베소설 같이 읽어봅시다. 2장을 범죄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셨습니다여러분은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그분과 함께 살리시고 하늘에 함께 안겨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 얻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리 준비하신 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자 죄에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 놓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내서 하나님 나라로 옮겼고 구원 얻었는데 이것은. 믿음으로만 됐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선물한 성령께서 믿음이시 주요 완성자인 예수님을 나에게 소개함으로 그 믿음으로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 살리신 그예수도때 믿음으로만 내가 예수를 믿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 안에서 새로운 걸작으로 만드는데 하나님이 하라는 데는 선한 사람으로 이미 만들어놨다. 그래서 기도의 사람이다. 하늘의 신령한 복을 다 받았다. 우리 예배서 1장 3을 다읽어보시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게 받은 것이 뭔지 모릅니다. 뭐 어, 줬대. 근데 아무것도 몰라. 희미해. 뭐 없어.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이 땅에서 보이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만질 수가 없습니다. 오직 성령에서만 보여지고 만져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령한 복을 받은 가장 기본적인 것, 믿음으로 죄에서 성령 통해서 거듭나서 하나님께서 살려내셨다. 예수는 하늘로 넘겼다. 걸작이 되었다. 선한 일이 되었다. 내가 누구인가? 그리고 교회인가? 기본적으로 본질적으로부터 시작되어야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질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를 선물로 받았고 하나님께 당신을 기도의 사람으로 이미 만들어 놓으셨는가. 일작이 되셨습니까? 신령한 복을 다 받으셨습니까? 그거는 예수의 부활로만 확증이 되고 예수의 님 죽으심이 실체가 될 때만이 확증이 되는 겁니다. 이 부활과 십자가를 예수의 죽으심을 떼어놓으면 안 되는 겁니다. 항상 부활과 십자가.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 핵이 명령이 되어지고 약속이 되어 성취가 되었는가. 예수님의 부활로, 부추으신과 부활로 이 명령과 약속과 성취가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사람을 차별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는 자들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생각과 뜻에 참여해야 하여 함께 공유할 수 있는가 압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들을 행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친구들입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기도입니다. 네, 이걸 미리 한번 해서 해드렸죠? 네. 하나님 명령이 기도입니다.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 자가 친구입니다. 이제는 동이 아니라 친구다. 아버지의 것을 너희에게 내가 다 알려주려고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택했다. 내가 너희 목숨을 먼저 줬으니 나는 너의 친구다. 이제 너도 나의 친구가 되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구주께서 자신의 제아들에게 하나님을 믿으라. 마가복음 11장 22절을 이용했습니다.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라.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라. 바로 하나님의 믿음이 뭘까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리심이 바로 하나님의 믿음입니다. 바로 예수의 믿음. 이 부활로 믿음이 확정돼 버렸습니다. 이걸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으라고 믿음을 가지한다막 기도하고 울부짖고 그다가땡왜안 가져지니까? 이미 약속하고 이미 명령하고 주어졌는데 또 다른 것을 찾아요. 내 믿음을 가지고 찾아보려고 하 나의 믿음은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믿음만 오직 예수님이 주님을 죽은 사람들과 살리서 모든 사람에게 믿음을 준 그리고 믿고, 구원을 얻고, 그도 쭉 이제 하나님을 신뢰할 만 하지 않아요. 부활을 경험하지 않으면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또 예수님이 죽으심을 경험하자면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이 둘을 떼어나면 또신뢰할수 없습니다. 부활과 십자가는 항상 하나입니다. 시간적으로는 죽으셨고, 피 흘리시고 죽으셨고, 무덤에 살 만에 부활했지만, 우리에게는 부활과 십자가는 예수이기 때문에 하나 한번이란 당. 하나. 널뗄 수가 없습니다. 그런 후에 누구든지 산들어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냐면 그대로 되리라고 하 선언하고서는 다음과 같은 약속을 주십니다. 무엇든지 기도하고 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자 어디에서 하늘에서 그리하면 땅에서 이 땅에 너희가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이것을 어, 지금까지 우리에게. 지금까지 말해온, 우리가, 우리에게입니다. 예, 우리, 아, 우리가, 우리가 지금까지 말해온 바로 그 경험입니다. 하, 예수님의 부활과 십자가를 떼어버리고 이산더러 바다로 넘겨지라고 하는 믿음을 발휘하려고 하는데 하자마자 의심이 팍 생깁니다. 우리는 의심 자체입니다. 왜 하늘의 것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 땅의 것도 믿지 않은데, 어떻게 하늘의 것도 믿, 믿으려고 합니까? 우리는 그런 믿음은 없습니다. 예. 의심만 가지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의심 자체입니다. 왜? 하나님을 떠나버렸기 때문에 불안하고 두려움, 의심은 불안과 두려움을 낳는 것이죠. 의문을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자, 그런데 예수님과의 끊임없는 지속적인 사김을 갖게 되면은, 아버지를 향한 그 믿음이 생긴다. 누가 예수가 그 믿음을 누가 성령이 가르쳐 주신다. 의심하지 않는다. 의심이 왔다가도 성령이 알려주신다. 이 부활을 예수의 죽으심을 하나님께 나를 살려내심을 하나님 나를 옮겨주신 구원을 이루심을 영원한 생명을 것을 성령이 인치시고 보증섰다는 사실을 그리고 예수님이 하라는 기도하는 대로 성령이 기도하는 대로 기도했더니 맞습니다. 설마, 이미 의심한 것이죠. 아이고, 했을지, 뭐 할지 모르겠지만, 기도하라니까. 기도의 대상이 누구냐? 누가 나에게 약속을 하셨는가? 누가 나에게 명령을 하셨는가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기도를 세상, 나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 분 누구인가? 그 약속을 약속대로 이루어 주신 분 누구신가를 알아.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 그래서 예수님을 알려 주고 성령을 알려 주고 이제 아버지를 알아갈 때아닙니까 이렇게 하나님은 친절하십니다. 이렇게 세밀하고 구체적이십니다. 이건 참된 기도의 사람들이 행하는 바로 그것입니다. 이런 일들은 당연히 불신자들이의 범위를 뛰어넘습니다. 이해할 수 없, 이런 일들을 조중간하게 믿는 사람, 예수 믿는 한 사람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당황스럽게 만듭니다. 하지만 주님은 사람들이 주님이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보내심을 받은 주님의 제자들이라는 것을 알게 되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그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는 걸. 그러나 그들이 그것을 알게 할수 있는 또 하나는 다른 증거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항상 들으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그들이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사김 을 깨버린 상황에서 기도만 가지고 있다면은 성령의 열매가 없습니다. 근데 기도는 열심히 해서 응답도 받는데 성품이 개 음. 엉질를 분방내고 금방, 금방 상하고 부르르 떨고 그냥. 욕을 박가지려고 미워하고 또내 마음대로 움직이고 통치하려고 지배하려고 그러고 강압하고 억압하고 분열을 일으킨다니까. 그러니 성령에 의해서만 꼭 그렇게 하라는 얘기. 성령에 의해서. 기도하면 할수록 기도는 기도로밖에 배울 수가 없습니다. 의심과 불안, 두려움, 그런 그 영에서 벗어났습니다. 생명의 영, 사랑의 영, 능력의 영, 진리의 영, 절제영을 받았습니다. 인생의 목적이 오직 예수, 인생 목표가 부활과 십자가, 표적을 구하는데, 부활과 십자가를 놓쳐버리면은 나를 향한 하나님께서 그 약속들 한 번씩 표적을 구해보는 그런 담대함을 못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이 약속한 것들을 이루어 줄때더 확신을 갖게끔 해주는데 나의 확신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과 십자가의 확신을 갖게. 그래서 그 확신이 항상 예수가 내 안에서 확신해 준다는 것이 인정이 되고 실제가 돼갑니다. 우리 주암교회가 이또 모든 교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십자가 예수님만 인생의 목적이 되는